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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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제 그 철인왕후 방송이 끝났어요. 드디어 이십 부가 끝나서 약간 마음이 너무 헛헛해서 라이브를 켜보았습니다. 항상 이 차 안에서 <laughs> 라이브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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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음이 참 헛헛하네요. 아, 되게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보셨나요? 어, 저는 어저께 본방사수를 못했어요. 촬영이 있었어가지고 다른 영화 촬영이 있었어서 어, 티비엔 드라마 티비엔아 안녕, 행복했다. 우리 또 보자. <laughs> 야, 그래서 어제 본방사수를 못해가지고, 못해가지고 이제 방송이 끝나고 저희 배우들 단톡방에 감독님이랑도 연락하고 작가님이랑도 연락하고 우리 배우들 단톡방에 막 다 우, 다 막 울음바다였어요. 그래서 만나질 못하니까 너무 헛헛하고 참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방송을 보고 너무 헛헛했어요. 그러니까 막 작품의 내용과 뭐 어떤 걸 다 떠나서, 아, 그거 나 되게 수다쟁이다. <laughs> 너, 야, 방송 잘한다, 나. <laughs> 나 대본도 없는데 이렇게 술, 술술 말한다고? <laughs> 거의 인터뷰하는 느낌으로 지금. 제가, 아, 이제 시간이 너무 많지가 않아갖고, 요즘 이제 막 바로바로 다른 촬영이 있어갖고, 이제 인터뷰를 어떻게 하러 다닐 시간도 없고 해가지고, 이 제 썰을 풀 데가 없어. <laughs> 네, 뭐, 그래서 어떤, 뭐 어떤 뭐 철인 왕후다, 뭐, 뭐 어떤 작품이었다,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이, 뭐, 이 작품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여러 명의 사람, 나 혼자가 아니라 되게 여러 명의 사람이 함께 한 작품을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랑 매일 같이 살 부대끼면서 막 같이 만들어 가다가 이제 막찰 때도 그랬는데 딱 이제 방송까지 딱 끝나니까 우리가 함께 했던 그게 정말 마지막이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그 사람과의 이별을, 이, 이별하는 듯한 그런, 그런 참 오랜만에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되게 헛헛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근데 매 작품이 끝날 때마다 가장 힘든 건 이건 것 같아요. 약간 이, 익숙해졌던 것과 헤어지는 그런 느낌? 이제 끝이다라는 그런 느낌이 참 저를 좀 약간 센치하게 만드네요. <laughs> 하지만 또 뭐 이게 뭐 인연의 끝은 아니, 끝은 아니니까 그래도 우리 작품 하면서 되게 좋은 그 인연들을 많이 만나게 돼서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저희 드라마 응원해 주시고 또 재밌게 봐주신 분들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아직도 좀 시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빨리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다들 웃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예요, 언니? 저는 지금 이제 영화 촬영하고 끝나고 이제 퇴근길이에요. 맨날 퇴근길에 <laughs> 이렇게 라이브를. <laughs> 뭐, 이, 어, 무슨, 뭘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laughs> 이제 제가, 음, 이 소영이로서 인사를 드리는 건 끝이 났지만, 또, 어, 더 좋은 모습? 아니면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으로 또 언젠가 찾아뵙겠어요. 또 알아? 내가 또 어떤 무슨 어처구니 없는 모습으로 네 앞에 나타날지? <laughs> 아, 이제 제가 혼잣말은 다 끝났습니다. <laughs> 너무 막 혼자 주절주절 얘기해가지고. 아무튼 충전 마마. 이제 마마 끝났어. 이제 마마 아니야. <laughs> 또 알아? 내가 또 어떤 어처구니 없는 모습으로 네 앞에 나타날지? 아, 티베나. 티베니가 자꾸 댓글 달아. 나 솔직히 어저께 좀, 좀 눈물 날 뻔했어. <laughs> 정말 주책이죠? 음, 정말 주책이었어. 어제 왜 그랬냐면, 이제 막방인데 이거를 이제 본방사수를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내 속으로 좀 컸나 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전 제작 드라마다 보니까 나도 시청, 하나, 한 명의 시청자로서 보곤 했었는데 그걸 못 봐서 그런지 마지막에 이제 그 이십 화 마지막에 다 끝나고 봉하나 노래 나오면서 이제 그 한 명 한 명씩 이 사진이 이렇게 한 명씩 나오는데 스틸컷이 하나씩 나오는데 <gasps> 진짜 약간 좀 울컥했어요. 울컥했어. 그리고 마지막 끝나는 게 이 우리 철종이랑 소영이랑 일 화였나? 그 장면이 딱 나오는데 와, 진짜 시간 빨리 갔다 그랬어요. 아무튼 참 이런 감정은 이렇게 뭐 작품을 계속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걸 나는 이렇게 이, 이 헛헛한 마음을 이, 이렇게 라이브로 <laughs> 이렇게 팬분들한테 얘기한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이게 참 저뿐만이 아닐 거예요. 모든 배우들이 다 그럴 텐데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 우리 철종이랑 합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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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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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방? 라이브 방송 같이 하는 거. 그것도 한번 못하고. 그 방법을 몰라. 어떻게 하는지. 아, 후유증이 오래 가요? 음, 그래. <laughs> 어떡해. 내가 더, 더 잘했어야 되는데, 더, 더, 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할 걸, 저렇게 할 걸. 아, 뭐, 궁금한 점 있으세요? 대만 팬분 안녕하세요.
어, 터널이야. <laughs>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방송 끊긴 거 아니에요. 터널이라서 내가 잘 안. 우리 대나무 숲도 저 너무 재밌게 봤어요. 약간 음, 그 헛헛한 마음을 마음이 조금 달래졌어. 대나무 숲 보고. <laughs> 나 스케줄 끝났어요. 영화 촬영 끝나고 가고 있어요. 언니 무슨 영화 촬영이에요? 그녀가 죽었다라는 영화, 영화예요. 이것도 우리 영화도 이번 주에 끝나요, 촬영이. 그래서 이번 주는 나한테 약간 어, 터널이 너무 길어. 목소리만 들으세요. <laughs> 이번 주가 저한테는 약간 음, 마지막 주예요. <laughs> 마지막인 게 많은 주예요. 아, 그래서 이번 주는 뭐야, 드라마도 끝이고 영화 촬영도 끝이고, 그리고 이런 말을 하면 엄마가 화내겠지만 우리 엄마의 오십 대도 마지막이야. <laughs> 우리 엄마 오십 대 마지막 주예요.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마지막인 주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을 잘 마무리를 하고 음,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제 몸과 마음을 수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이거 무슨 <laughs> 혼자 뭐라고 주절주절 떠드는 거야. 더 좋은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드라마, 영화 두 개 하시느라 힘드셨죠? 아니에요. 즐거웠어요. 사실 이 체력이 어쩔 수 없이 좀 딸렸다. <laughs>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은 굉장히 즐거웠어요. 코로나 끝나면 팬미팅 하나요? 글쎄요. 티베나! 티베나, 나도 티베니한테 감동이었어. <laughs> 혜선배님 눈물 연기 진짜 짱? 아니에요. 눈물 연기 짱 아니에요. 그냥 그 이번에는 제가 정연이도 많이 도와주고 감독님도 많이 도와주시고 이게 참 그것도 그런 게 이 뭐 예전에 황금빛 내 인생 할 때 눈물 연기를 참 많이 <laughs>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지안이의 상황이 음, 좀 많이 안타까웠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참 공교롭게도 제가 맡은 역할들이 그동안 좀 눈물을 흘릴 일이 많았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맡은 역할은 거의 맨 마지막쯤 빼고는 울 일이 없었잖아요. 뭐 물론 뭐 안타까운 상황들이 있었지만 그래서 너무 유쾌하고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그 울어야 되는 씬이 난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나 어떻게 우는 방법을 막 까먹었었어. 그래서 어, 어떡하지? 나 진짜 진짜 못 우는 사람이다. 막 이, 이래서 너무 막 부담스러웠었는데 우는 거 어떡하지? 우는 거 어떡하지? 이랬었는데 그 앞에서 같이 촬영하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도와줬어요. 감정 잡게끔 너무 많이 도와줬고, 그리고 철종이도 너무 힘이 됐고, 아 정현이, 정현이도 너무 힘이 됐고, 어, 우리 감독님도 너무 많이 배려해 주셨고, <laughs> 그래서 보고 싶다 다들. 그래서 또 소봉이 울 때 같이 울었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제가 자꾸 저 혼자 떠드느라고 욕 너무 잘 들었어요. <laughs> 그게 약간 묵음 처리가 됐는데도 뭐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네, 저도 방송 보고. 음. 아, 제가 너무 멍 때리고 보고 있었죠. 아, 죄송해요. 약간 멍해요, 오늘 좀. 왜 이런지 모르겠네. 안 울어. 울지, 아, 울지 않아요, 나 지금. 욕해줘요? 안 돼. 드라마니까 한 거예요. <laughs> 아, 저 제 핸드폰에 우리 귀여운 우리 배우들 사진이 되게 많아요. 보고 싶지? <laughs> 제가 하나하나 풀 거예요. 기다리고 계세요. 제가 이번에 거의 뭐 메이킹지기 수준으로 카메라를 들고 다녔답니다. 그래서 아주 이 라이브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담아냈어요. <laughs> 근데 너무 적당한 선에서, 귀엽게 보이는 선, 선에서 제가 하나하나씩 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왕, 아기는 어때? 아기 건강할 거야. Thank you, thank you. 인생 최고의 드라마였다고? 음. 철인왕후 시즌 투? 음. 제가 다음에는 꼭 이 여러분들이 저희 드라마에 대한 애정이 사라지기 전에, 좀 뜸해지기 전에 우리 배우들과 합방할 수 있는 자리를 한번 열심히 추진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음, 음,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할게요. 너무 감사드렸고요. 너무 감사했어요. 감사드렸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함께하자, 티비에나. <laughs> 아, 병인이 라방 중이야? 그 합방을 어떻게 하지? 이걸 그 이 방송하는 중간에 그런 걸 할 수 있나? 해볼까? 이거, 이거, 이거 밑에 왜 사람 표시돼 있는 거 누르면은 요청할 수 있는 거야? 아니야?
그럴걸?
그 합방은 어떻게 하는 거야? 나 혼자 안 살아요. 나 부모님이랑 <laughs> 같이 살아서. 합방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이디 눌러서 참여? 아이디를 어떻게 눌러? <laughs> 인우 아이디가 뭔데? 어, 야, 선이야, 인우 아이디 좀 알려줘봐봐. 어? 나 합방하고 싶은데? 아, 아니, 이거는 라이브 방송 초대하는, 합방은 다음에 할게요. <laughs> 방법을 모르겠. 진해예요, 거긴? 요즘에 밖에 돌아다니면 이렇게, 이렇게 사람을 많이 만날 일은 없는데, 어저께 촬영하면서, 그러니까 어떤 주택가에서 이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주택가에서 이제 저 멀리서 어떤 분이 중전! 이렇게 <laughs> 부르셔가지고 또 마음이 헛헛했지 뭐예요. 아, 나 중전이었지. 오늘 마지막 방송인데. 아, 이게 인우야? 천, 천사, 이, 엔, 오, 영, 영? 천사, 천사, 이, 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가입 초대? 이 라이브 방송 내 아이디를 누르고 가입 초대를 누르면 되는 거예요? 맞아? Yes? 오케이, 오케이. 선이야, 다시 한번 불러줘. 천사, 아까 티뱅이가 알려줬는데? 천사, 이, 아씨. 복잡해. 하지 말까, 그냥? 천, 아, 뭐였지? 천, 아, 천사 이 엔 영영. 천사, 천사 이 엔 영영. 천사 이 엔 영영. 없는데? 아이씨, 안 해, 씨. 몰라, 씨, 모르겠어, 씨. 이, 아, 음.
죄송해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써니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냐고 빨리 알려줘.
나도 안 해봐서 모르지.
너도 모른다고? 우리 매니저 모른대요. 쟤 모르는 게 없는 사람인데.
그, 나도 안 해봤어.
아, 못 하나 봐. 복잡하다. 아니, 여러분이 계속 인우 아이디 보여, 보내주시는 것 같은데, 인우 기타 치고 있어? 오늘 아침에는 철종이도 라방했다는데, 정현이. 다들 열심히 하는구나. 골뱅이 누르고 아이디를 입력해? 어디 나가요? <laughs> 죄송해요. 아, 나 미치겠네. 아, 라방을 끄고 라이브 방송 참여를 눌러야 돼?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복잡해. 너무 어렵다.
애매하게.
제가, 아, 내가 이 라방을 끝내고 그 라방에 들어가야 돼요? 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알아요? 대단하다. Hi, Philippine fans. 아, 내가 인우 라방하는데 들어가서 요청을 해야 된다고? 한번 해볼까? 근데 안 받아주면 어떡해? 음, 좀 약간 서운하잖아. 지금 끄고 갈까? 그럼 한번 시도해볼게요. 시도해보고 안 되면 저는 이제 제 볼일 볼게요. <laughs> 저는 일단은 제 라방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 헛헛한 막 속풀이 한 풀, 속풀이? 속풀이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인우 라방에서 만약에 볼 수 있으면 봐요. 안녕. 해볼게요. 어렵겠지만. 안녕. <laughs>